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힘든 날을 딱 하루만 뽑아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주저없이 웨딩 촬영일을 뽑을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헤어와 메이크업을 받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한 상태에서 하루 종일 웃으면서 촬영을 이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웨딩 촬영을 열심히 아주 힘들게 찍었는데도 마음에 드는 사진을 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정으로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아무 준비 없이 촬영했다가 후회하는 커플들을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결혼의 메인 이벤트 중 하나인 웨딩 촬영을 후회 없이 마무리하기 위해 꼭 준비해야 할 것들과 꿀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고 미리 준비하시면 절대 후회할 일은 없을 겁니다. 웨딩 촬영 당일 오전에 메이크업과 헤어를 세팅하고 스튜디오로 이동하여 촬영을 위한 옷으로 갈아입게 됩니다. 이때 위로 벗는 티셔츠를 입고 갔다면 애써 받은 메이크업과 헤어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옷을 갈아입을 일을 대비하여 단추가 달린 셔츠나 지퍼가 달린 집업 형태의 옷을 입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신부님들은 드레스를 입을 때 어깨가 노출되기 때문에 끈이 보이지 않는 속옷을 챙기셔야 합니다. 드레스 대여 업체에서 챙겨줄 수도 있고 헬퍼 이모님께서 가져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미리 플래너를 통해 확인하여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랑분들은 니플 패치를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켓을 벗고 흰 셔츠만 입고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밝은 조명 아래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곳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 촬영하는 컷을 위해 검정색 목이 긴 양말도 필요합니다. 바지단이 올라가게 되면 발목이 노출되었을 때 애매하게 속살이 보이는 것보다는 양말만 보이는 것이 훨씬 정돈되어 보입니다. 결혼 반지도 가져가시면 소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는 것을 연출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소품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부케는 생화를 미리 준비하면 더운 날씨일 때는 하루 종일 손에 들고 있다 보면 꽃이 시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화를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웹쇼핑으로 조금만 찾아보시면 퀄리티 좋은 조화를 얼마든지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생화 부케로 꼭 촬영을 하고 싶다면 미리 플래너와 이야기하여 준비를 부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플래너 분들이 알고 있는 업체를 통해 트렌디한 부케를 소개시켜 주기도 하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또한 드레스나 정장 이외에 편안한 차림의 캐주얼 룩 컨셉으로 촬영을 하고 싶다면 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캐주얼 룩 차림에 맞는 선글라스, 풍선 등의 소품도 함께 준비하시면 다양한 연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부님들은 드레스를 입을 때 어깨가 노출되면 겨드랑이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모를 꼭 미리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보정으로 지울 수 있기는 하지만 약간 민망할 수는 있습니다. 간혹 맨발 컨셉으로 촬영하는 경우도 있고 상반신 촬영 시에는 손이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손톱 발톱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신부님들은 깔끔하고 튀지 않는 컬러의 매니큐어를 칠하시거나 젤네일을 붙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드레스가 워낙 화려하기 때문에 손톱에는 화려한 큐빅이나 무늬의 젤네일을 붙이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염색인데요.
특히 신부님들은 흰 드레스를 입기 때문에 짙은 검은색의 머리는 둥둥 떠보일 수 있습니다. 드레스에 잘 어울리는 머리는 초코 브라운이나 애쉬 브라운 컬러이며 촬영 1주 전 정도에 미리 염색하시면 좋습니다. 신랑분들 중 짧은 머리이신 분들은 옆머리를 속살이 보일 정도로 짧게 깎지 않는 것이 좋고 깔끔하게 다운펌을 해도 괜찮습니다. 마찬가지로 촬영 4일에서 5일 정도 전에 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웨딩 촬영을 위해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고 촬영 전날과 당일에는 음식을 거의 먹지 않거나 소량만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촬영이 하루 종일 진행되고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당이 떨어지면 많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 배가 부르지 않으면서 허기를 달랠 수 있는 사탕이나 초콜릿 또는 포도와 같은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과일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한때 사진 작가님이나 스태프의 간식까지 따로 챙겨가야 하나 라는 걸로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 굳이 시간을 들여 따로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신랑 신부님이 당 떨어질 때를 대비한 간식을 조금 넉넉하게 챙겨가서 나눠 먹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모님이라고 불리는 헬퍼분들은 업체에 소속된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촬영 당일 현장에서 현금으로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돈만 꺼내서 드리면 서로 민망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봉투를 준비해서 담아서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헬퍼 이모님들은 촬영용 드레스와 구두, 보종속옷 및 각종 액세서리와 소품들을 챙겨서 와주시며 신부님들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벗는 것과 의상에 따른 머리 세팅을 촬영 내내 도와주십니다. 저도 현금으로 비용을 지불한다는 것 때문에 처음에는 의아하게 생각하긴 했지만 헬퍼 이모님께서 너무 잘 도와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봉투에 담아 비용을 드리긴 했습니다. 포즈는 플래너를 통해 스튜디오 업체에서 촬영한 다른 커플의 사진 샘플을 받아보고 어떤 포즈가 있는지 미리 익히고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촬영 당일에 사진 작가님의 지시를 받아 포즈를 취하면 자연스러워지는 데까지 꽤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치기도 합니다. 미리 포즈를 연습해 가거나 꼭 연습은 하지 않더라도 어떤 포즈를 취할지 생각만이라도 하고 간다면 훨씬 수월하게 촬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신부님들은 손에 부케를 들고 있거나 손을 앞으로 모으면 자연스러운 포즈가 나오는 반면 신랑님들은 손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 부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는 포즈나 넥타이를 만지는 포즈와 같은 동작을 미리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만약 예비 신랑 신부가 꼭 찍고 싶은 포즈나 컨셉의 사진이 있다면 예시 이미지, 레퍼런스를 찾아 플래너를 통해 촬영 업체에 미리 전달하면 됩니다. 스튜디오 업체에서 촬영이 불가능한 컨셉이라면 어렵다는 답을 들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요청사항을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들에게 부탁해 웨딩 촬영 현장을 자연스럽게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기면 좋은 추억이 되기도 하고 결혼식 당일 식전 영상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친구가 도움을 준다면 소중한 시간을 할애하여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 감사함을 갖고 꼭 적당한 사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웨딩 촬영 당일에 싸우는 신랑 신부님들이 많습니다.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한 상황에서 체력도 크게 소진되는 날이기 때문에 날카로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비 신랑님들은 웨딩 촬영에 큰 관심이 없거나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해서 신부님들이 속상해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바로 그런 신랑이어서 너무 후회가 되어 꼭 결혼을 앞둔 신랑분들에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부부가 될 두 사람의 소중한 추억이 되는 사진을 남기는 날이니만큼 서로 배려를 하고 신랑분들이 적극적으로 촬영에 참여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날 싸워서 시간이 지나서도 사진을 볼 때마다 좋지 않은 기억이 떠오르게 되는 건 다들 원치 않으실 겁니다. 신부님들이 다이어트를 더 힘들게 하고 있거나 체력적으로도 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랑분들이 배려해서 잘 챙겨주시면 두고두고 좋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